징글징글해. 정말 시험장 뛰쳐나가고 싶. 네, 박월덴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11월 13일 목요일이고요. 가게 마감을 하고 나왔는데 갱신이 또 시간을 맞춰가지고 목요일만 되면 정신이 한 개도 없. 가만있어 봐, 이거 어제 입었던 옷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정신 <laughs> 어제 입었던 건지 뭔지도 모르겠고, 카오는 과연 정신없는 저를 정신이 번쩍 드는 콜을 안겨다 줄지 한번 가보시죠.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오늘은 대학 수학능력 시험의 날이었죠. 수험생분들이 혹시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이 없으실 것 같긴 한데 만약에 계신다면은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정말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다 내려놓고 이제 나가야지 뭐. 술 한잔 해야지, 그죠? 아빠 차 엄마 차 갖고 <laughs> 나가가지고 한 잔씩들 하셔야지. 시원하게 카카오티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시원하게 또 카카오 대리를 불러. 오늘 수능을 맞아서 저도 대세에 발맞춰 오늘 대리 영상 저의 특집은 수능 특집으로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저의 의도대로 하루가 흘러갈지를 모르겠지만 1교시부터 과연 오늘 저에게 몇 교시까지 허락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배움의 자세로 이 대리 수험생의 모드로 미사역 교실로 향합니다. 이 대리 수험생의 시험에 나올 대충의 문항을 몇 개 알고 있는데 뭐 기다림, 뭐 경유, 뭐 취소, 착지 변경, 뭐 여러 가지 그런 <laughs> 자, 뭘 배우게 될지 한번 가보죠. 대충 좀 해봤던 거니까, 모의고사 때 해본 거니까 시험 한번 보러 갑니다. 미사역이 코앞인데 <laughs> 첫 번째 시험은 소리였네요. 소리만 났어요. <laughs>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림자도 없이 소리. 예상치 못했습니다. 첫 판부터 소리만 날 줄은. 한 번에 소리가 더 났고요. 세 번째 소리가 났을 때 저한테 카드가 보여줬는데 요거였었나봐요. 18분 주행에 12,000원짜리 강동 둔촌동 들어가는 건데 <laughs> 강동이라서 떠서 잡으셨다가 두 분이 뱉으신 모양이에요. 지금 이 카드가 올렸던 모양입니다. 계속 저한테도 기회가 왔었네요. 세 번째는 12,000원의 소리. 기분 전환하러 로또를 1등을 구매하러, 뭐야, 또 소리. 남양주 다산 로또 1등을 품에 안고 나오는데 세 번째 콜은 광주 초월 33,600원짜리가 저를 반겨줬네요. 초월이라서 좀 골라봤습니다. 콜이 몇 개 떴네요. 벌써 3개나 보다니. 9시 27분인데 지금 남양주 다산 하나 받고 남양주 덕소 하나 받습니다. 오늘은 콜 상황이 글쎄요, 콜이 남양주 위주긴 하지만 콜이 아예 없는 건 아니라서 9시 반까지는 1차적으로 볼 거니까, 관중들은 어제랑 비슷한 수준이긴 한데 콜은 어제 제가 여기 미사에 오래 머물러 있지는 않고 금방 나가서 어제보다 나은 건지 어떤 건지를 잘 모르겠네요. 감일동도 지금 16,000원짜리 그냥 저한테 수락 버튼 안 보여지고 날라갔고요. 소리만 나가지고 뒤늦게 확인해보니까 용인 수지 동천동이 하나 35,200원에 날라갔네요. 수능날이라 각오는 좀 했거든요. 콜이 좀 없거나 있으면 좀 밀릴 거다 각오를 하긴 했는데 좀 빡셉니다. 초반 분위기가. 9시 반이에요.
9시 40분이어서 그냥 강동 하남도 켜버렸습니다. 지금 짤이라도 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하남시 짤을 하나도 못 받거든요. 짤이라도 좀 오늘은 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불안불안합니다. 수능 각오를 하긴 했는데. 예, 안녕하세요. 저 하남 덕풍동 가는 기사입니다. 네? 아, 어떤 것 때문에요, 사장님? 예. 지금 콜을 하나 잡았는데, 아, 이거 참네. 너무 아쉽네요. 고객님이 취소하신다 그러시는데 이게 지금 83분 주행이 나왔거든요. 광주 신영동 찍고 다시 하남으로 돌아오는 건데, 아, 고객님이 지금 차를 못 찾으셨다 그러는데, 와, 너무 아깝다 이거. 야, 이거 하남시를 잘 켰네 하면서 신나게 눌렀는데 지금, 와, 처음 봤어요 이런 거. 저한테도 이런 콜이 들어오긴 들어왔는데, 와, 너무 아깝습니다. 9시 42분인데 차를 못 찾으셨대요. 차를. 그래서 조금 차를 찾는 거를 기다릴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쩔 수 없죠. 아쉬움 뒤로 하고, 어제도 뭐 인천 취소당하고 시작했으니까. 근데 오늘 이거는 너무 아쉽다, 그죠? 단가가 워낙에 좋으니까. 아, 나 차 찾을 때까지 기다릴 수 있었는데. 에휴, 내 팔자에 무슨 10만원짜리 콜이야. 아유, 징글징글. 첫 판부터 힘 쫙 빠지네. <laughs> 첫 판부터 힘 쫙 빠지고 스타트합니다. 제가 저번에 세종 내려갈 때도 10만원 수익 안 나왔던 것 같은데 빨리 잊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잊어야 되는 데가 아니라 이거 안 잊혀질 것 같은데요. 아이, 9시 45분이네요. 남양주라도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남양주 콜을 그래도 대여섯 개는 받았는데 호평 2만원, 다산 16,000원 요런 거. 남양주를 안 가면은 10시가 넘어갈 것 같은데 10만원짜리 콜이라. 카오가 저를 믿고 꽂아준 건데 맞춤으로. 이 많은 기사님들 사이에서 지금 맞춤으로 꽂아준 거면 저를 신뢰한다는 뜻이어서 기분은 매우 좋으나, 대리 수험생 박기사 한 방에 바로 서울대에 합격할 뻔했으나 인생 쉽지 않죠. 아쉽게도 10시입니다. 그나마 몇 개 들어오던 남양주 콜도 좀 사그라들어가지고 10시 20분이네요. 약 20분 동안 아무런 콜도 안 들어왔습니다. 아무런 콜도. 말하고 있는데 와부 하나 떴는데 그냥 날아가네. 아유. 오늘 예상을 좀 하긴 했거든요. 근데 제 예상보다 콜을 많이 보긴 했어요. 비록 남양주들이었긴 했는데 콜이 없을 거를 예상한 거 치고는 콜카드를 보긴 본 건데, 수능 날이지만은 그래도 이왕 나왔으니까 조기 퇴근이란 없습니다. 오늘은 짧은 것도 하남시도 안 뜨고, 근데 맞춤 콜 아까 혹시 그거 취소된 거 그분이 차를 찾으셔서 다시 맞춤으로 부르시면 다시 또 배정이 될 수 있을까요? 일반 콜은 고객님 취소하면은 다시 그 기사한테 배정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맞춤 콜은 좀 다른가? 자꾸 그 콜 생각이 진짜 좀 많이 나네요. 너무 아쉽네. 시간이 지날수록 아쉬워져요. 다른 콜을 못 잡으니까. 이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현관문을 열고 나온 지 1시간 40분이 됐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40분입니다. 10시 40분.
10시 40, 이렇게 징그럽나? <laughs> 이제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이미 한두 콜씩 탔던 분들에게조차 이제 밀릴 건데, 선호도착지는 지금 아주 간만에 하남 강동 포함해가지고 지금 30개를 다 맞춰놨어요. 11시 안에만 나가도 괜찮은데 10시 반에 출발을 하고도 어떻게 운 좋게 7, 8만원씩 땡긴 날도 더러 있거든요. 잡을 수나 있을란가 모르겠습니다. 사실 뭐 빵콜이 될 수도 있는데 11시 25분 아주 다행히도 <laughs> 인천 기사님, 장비 기사님을 만났어요. 구독자이신데 저에게 커피를 한 잔 건네주셨고, 저 외롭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laughs> 말동무를 한 분을 붙여주셔가지고 대화 중에 다행히 안산 맞춤콜을 집어타고 가셨는데 <laughs> 저도 안산 켜놨었는데, 그쵸, 제가 안산 뭐 몇 번 못 가봐가지고 저한테는 안 올릴 것 걱정으로 안산에서 잘 살아서 잘 돌아가시길. 커피 너무 잘 마셨습니다. 담소 중에 하남시 짤 12,000원, 12,800원 요런 거 한 두어 개 올라왔는, 원래 이렇게 콜 못하고 이럴 때는 똥콜이라도 잡고 일단 연계를 좀 바라고 그러고 타야 되는, 야 이거 오죽 힘드네요. 또 이럴 땐 또 손가락 안 나가고 12,000짜리 먹었다가 또, 네? 또 똥콜 잡는 또 회초리 또 맞기 한 푼을 벌고는 싶은데 12,000원으로 스타트를 끊기는 싫고 막 여러 가지 감정이 막 뒤섞여가지고 아까 10만원짜리 콜은 지금 제 머릿속에서 떠나지를 않고 <laughs> 미쳐버리겠습니다. 아주 빵콜데이로 5점을 또 <laughs> 남겨야 될 것 같은데 아예 안 들어와요. 이제 너무 워낙에 밀리는 것 같아요. 지금은 12,000원짜리라도 올라오면 이제 탈 생각입니다. 지금 각오를 했고 회초리 한 대 맞더라도, 그죠? 집에서 기어 나온 지 지금 2시간 반이 돼가고, 아유, 야, 덕풍동 12,000원짜리 올라온 거 눌렀거든요. 늦었어요 제가. 12,000원짜리 콜도 허락이 되질 않네요. 이거 와부 들어가는 거랑 갑자기 섞여서 들어와가지고 저한테 타이밍도 딱 맞았는데, 야, 이게 어떻게 <laughs> 진짜 12,000원짜리도 못 잡는 기사라니. 선호도착지 만져놔야겠죠. 화성, 평택 이런 데는 못 갈 것 같은데. 하. 가자, 가. 아. <laughs> 노원구 중계동 25,600원짜리 또 놓쳤습니다. 와. 12,000원짜리도 허락이 안 되는데 2만원대 이것도 허락 안 되지 뭐. 와, 근데 카드가 보였는데 이거 수락 버튼 두 개 다 보였던 건데 노원구가 날라갔어요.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혹시 여기 지금 망월동으로 도착하시는 게 맞습니까? 와, 개꿀꿀 하나 잡았습니다. 이 왼쪽 건물에서 오른쪽 건물로 가는 거예요. 1분 주행인데 11시 35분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laughs> 위로의 콜을 하나 집어주셨는데 어차피 다시 미사긴 한데 한 푼 벌었어요. 일단 17,600원. 안녕하세요. 저 혹시 대리 부르셨나요? 네, 맞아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11시 40분이고요. 다시 미사입니다. 초조청 달달 허니 콤보 개꿀콜을 집어타긴 했, 뭔가 오늘의 어떤 그런 위로가 좀 되네요. 자, 그래도 카오의 선물 같은 콜을 하나 잡았습니다. 요 근래에 탔던 콜 중에 제일 좋은 콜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도 지금 저의 기분을 위로해줬다는 측면에서 일단은 하나 정립했으니까 빵콜은 아니니까 뭔가 좀 후속타가 좀 이어지기를 또 한번 기다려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포기는 없습니다. 힘겹게 한 푼 벌었으니까 이제 두 푼 벌어내. 여기 1분 주행은 젊은 친구들이었는데 아주 아주 배우신 분, 저렇게 횡단보도 하나만 건너면 되는 곳이라도 음주운전을 하면 안 된다는 큰 배움을 깨우치신 배우신 분, 젊은 친구 너무 감사. 오늘 저의 어떤 피로와 이 고통 속에서 저를 끄집어내어 주신 잊지 못할 콜입니다. 정말입니다. 지금 모든 상처가 다 치유가 됐고 기분이 매우 좋아졌어요. 후속타, 제발 후속타 하나. 아쉽게도 <laughs> 12시입니다. 자, 이제 저의 선택이 남았습니다. 이대로 그냥 집에 들어가가지고 내일을 기약할지. 어림없죠? 안 가! 오늘 젊은이들이 좀 있는 그런 도시를 좀 갈 수 있으면 뭐 건대라든지 송파라든지 나가서 어떻게든 다시 들어오면 되니까 한 푼도 벌었겠다. 제가 만약에 지금까지 빵콜이면은 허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열심히 벌어야 돼요. 기사님들이 좀 쌓이셨다가 아까 지금은 더 많아지셨네. <laughs> 점점 더 기사님들이 많아지고 계신 현황이고요. 대기합니다. 최소 1시까지는 한번 해볼 생각. 어차피 대기 뭐 계속 한 거. 곳곳에서 장비 기사님들이 좀 많이 보이는데, 그 휠이나 킥보드 말고 그 무슨 전동 앉아서 이렇게 완전히 주저앉아서 타는 오토바이 같은 장비가 요즘에 좀 많이 보이네요. 제 눈에. 대리 수험생, 지금 수험 <laughs> 역시 시험은 어려워요. 합격해가지고 빨리 엘리트 기사가 돼야 되는데 문제를 풀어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징글징글해. 정말 시험장 뛰쳐나가고 싶. 12시 20분이고요. 없어요. 지금 제가 이어폰을 집에 두고 나왔나 가게에 두고 나왔나, 지금 이어폰 지금 한쪽도 지금 심정지가 돼가지고 이어폰이 없이 미사역을 활보하고 있는, 목표를 1시까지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콜도 없고 이어폰도 없고. 에휴, 오늘 이거 박PD 이거 음악 트느라 아주 신났겠네. 아주 그냥 신이 나. 아휴, 징글징글합니다. 짧은 거든 뭐 하나를 더 타고 싶긴 한데 제 맘 같지가 않네요. 기사님들은 좀 줄어들으셨네. 제가 지금 강동을 선호도착지에 넣은 지 시간이 꽤 흘렀잖아요. 근데 지금 강동 그림자도 못 보고 심정지 상태. 하남 덕풍동 15,200원짜리가 하나. 글씨는 읽었는데 당연한 결과예요. 뭐 탄 게 있어야지 뭘. 내가 카오래도 4시간 동안 하나 탄 기사한테는 안 밀어줄 것 같아. 1시입니다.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은 갑시다. 오늘은 11월 13일 목요일, 저는 떨렁 한 골을 집어넣어서 17,600원의 아찔한 수익을 간신히 올렸네요. 수능날 그리고 수능이 있는 주는 좀 힘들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음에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한 푼 벌어보겠다고 나왔는데 <laughs> 힘겨웠죠. 오늘 방송 분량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제가 토크를 또 신나게 털었습니다. 코를 못 탔기 때문에 박 PD가 아마 편집하기 힘들 것 같은데, 그 10만원짜리 콜을 받다가 취소되고 멘탈이 좀 흔들렸어요. 좀 정확히 표현하면은 좀 많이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 멘탈의 문제가 아니라 수능날 치고 콜 개수로 보면은 제가 콜카드는 좀 많이 봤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남양주가 그 지분의 90%를 차지하긴 했지만, 그리고 제휴콜도 그 중에서는 한 70% 이렇게 차지를 했지만, 그래도 카드를 아예 안 본 날은 아니었다. 그러니까 콜이 뭐 말라가지고 없어서 못 잡았던 그런 날은 아니에요. 오늘은 좀 갈만한 콜이 없었다와 좀 더 가까운 그런 날이지 않았나. 그래도 그 와중에 어떻게 하나를 잡아냈습니다. 17,600원짜리 정말 기적적으로다가 1분 주행 이거 하나 건지고 들어갑니다. 오늘은 그래도 어떻게 뭐 하나라도 타고 넘어갔는데, 내일부터 이제 금요일이죠. 이번 <laughs> 주가 내내 지금 어떻게 펼쳐질지 좀 많이 걱정이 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항상 출근하기 전에는 아주 조금이지만 기대를 갖고 나옵니다. 뭐 상황이 좋든 나쁘든 그냥 하루하루 담담하게 받아들이면서 그냥 제 갈 길을 그냥 쭉 가면 되니까, 요 하루 아니면 요 이틀 뭐 요번 주 요렇게 흘러가도 괜찮아, 뭐 다음부터 좀 더 나은 시기가 오겠지를 기대를 가질 수 있다면 괜찮은데, 그죠? 11월이 벌써 이제 절반 정도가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잠시 해본 하루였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는 한 푼 벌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아주 굳게 먹었는데 정말로 딱 한 푼만 벌게 해준 카오와 함께 한 하루를 보낸 박기사였고요. 베테랑이신 분들은 오늘 쉬신 분들도 많이 좀 계실 거라고 생각이 좀 되네요. 수능 날에는 콜이 없다를 뼈저리게 느끼신 분들은 좀 휴식을 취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을 것 같은데, 저는 이래나 저래나 일단 나갑니다. <laughs> 내일도 마찬가지고요. 이번 주도 내일 금요일의 기대를 또 조금은 갖고 한번 출격을 해볼 박기사였습니다. 오늘 출근하신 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고, 대리 수험을 치른 대리 수험생 박기사는 이렇게 수험장을 빠져나와서 집으로 향합니다.